안녕하세요. 핵폭탄 마라톤의 방극현입니다. 아유, 눈 매워. 어, 오늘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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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그냥 집에서 어, 고기 삶아가지고 뭐 구워 먹고 뭐 그냥 그러려고 그래요. 그냥 이제 제가 시골이다 보니까 어, 그냥 이런 영상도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해봤어요. 예. 이 시내 살면 이런 거 절대 못하죠. 이제 저는 이제 시골 사니까 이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냥 이런, 이, 이, 이렇게도 그냥 하는구나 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 제가 두 시간 전부터 어, 막, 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막 불을 떼가지고 고기를 좀 삶았어요. 오늘 이제 시골 살다 보니까 고기 먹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막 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오늘 삶아봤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 봐주셨으면 합니다. 뭐 특별하게 뭐 그냥 재밌게 제가 오늘 <laughs> 그냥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예, 잘 봐주십시오. 예. 아까 군고구마도 제가 뭐 구웠어요. 네. 어이, 들어갔다. 시골이라 막 새도 많이 날아다녀요. 새소리 막 들려요? 제가 아침 저녁으로 막 그 먹고 남은 음식물 같은 거 막 이렇게 새 먹이로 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나오면은 또 먹이 주는 줄 알고 막 나와요. 음. 고구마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음, 작년에 그 어머니가 수확한 고구마거든요. 다네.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못 구워 먹었어요. 구워 먹고 싶었는데. 이게 시골, 시골 이제 여기 마당에서 그냥 불 떼갖고 구워 먹으면 되는데 춥잖아요. 근데 요즘에 날이 음, 많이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을 수도 있네요. 아, 연기 엄청나네. 아. 고기도 한번 꺼내볼까요? 좀 다 익었을 거예요.
와, 와, 오, 매워 매워. 와, 안 들려. 칼이 안 드나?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아, 이게 고기 이렇게 좀 얘가 아우 너무 매워. 이렇게 이쪽으로 가보면은 우리 어머니가 여기 옆에다가 두릅나무도 심어놨거든요. 두릅이에요? 어, 어, 어떤 게 좋겠냐. 사실은 어, 이거 어머니가 이거 시장에 갖다 팔아요. 오늘 익산에 북부시장 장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팔러 왔어요. 어저께 제가 막 딴 걸로. 아까 좀 전에 전화 왔어요. 육만 원어치 팔았다고 두릅을. 네. 두릅 따는 거 보여드릴까요? 어. 요, 여기, 여기. 여기 두릅이에요? 여기 아직 좀 어린데 우리가, 우리 어머니 없을 때 그냥 제가 따서 먹으려고요. 자, 어. 또? 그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따면 또. 자, 아, 이렇게 나왔죠? 이제 요거를 씻어야 되는데 그냥 괜찮아요. 그냥 이 물에다가 이렇게 국자에다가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딱 꺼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꺼내서 아, 초장을 제가 미리 갖다 놨어요. 네, 초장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 옆에 불이 있어가지고 춥진 않아요. 음, 음, 어, 또, 음? 이게 염소고기예요. 어머니가 그래서 사다 주셨어요. 제가 고기 먹고 싶다 보니까. 음. 이렇게 수박하고 음, 염소고기. 아, 뭐야. 음. 아, 매워. 맛있긴 한데, 아, 눈물 너무 많이 나온다. 음. <clears throat> 혼자 먹으니까 그냥 새들이 엄청 끼웃거리네. 오, 어, 연기. 어, 매워, 매워, 매워.
어. 밖에서 먹으니까 음, 진짜 맛있어. 음. 그리고 중요한 게 제가 새, 새 소리를 좋아해요. 막 산에 가도 새 소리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새 소리가 많이 들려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요. 음, 먹, 먹는 거 좋아하니까 또 기분 좋고, 또 몸에 좋은 고기 먹고, 또 거기에 새 소리까지 기가 막혀요. 와, 아, 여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요. 저쪽에 가서 파 좀 갖고 올게요. 아, 음, 파도 좋아요. 근데 그 파를 구워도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지금 여기 장작으로 불 떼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한 파도 한번 구워서 저 한번 먹어보려고. 근데 이게 이거, 이거 구워질, 구워져갖고 먹는 장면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이제 지겹잖아요. 그때까지 들어오는 거. 그냥 구워서 제가 알아서 먹겠습니다. 아유, 뜨거. 아유, 매워. 하, 뜨겁고 매워. 아.
진짜 맛있다. 웃음이 절로 나와. 아, 음, 와, 음, 이거 먹고 운동으로 나가려고요. 음, 항상 가던 데로 가려고요. 음, 가던 길로 가가지고 그 미흑산 정상 올라갔다가 그리고 내려오거든요. 음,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걸려요. 어저께도 한 두 시간 반 뛰었거든요. 어저께는 익산 시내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왔어요. 이제 조금 이제 큰 길로 이제 큰 길 가장자리 그 길로 뛰다 보니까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근데 어, 차가 이게 차가 어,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차하고 반대 방향으로 뛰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차가 제 앞으로 오는 거를 다 볼 수 있으니까 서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좀 덜 위험하더라고요. 차하고 같은 방향으로 뛰면은 혹시 누가 뒤에서 졸다가 저를 못 보고 칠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이제, 이제 역방향으로 이렇게 뛰면은 음, 상대방이 뭐 조나 안 조나 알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되니까. 약간, 약간 차가 이상하다 싶으면 가쪽으로 확 붙어갖고 좀 위험을 좀 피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두 시간 반 뛰었어요. 음, 뛰면서 막 좋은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막 진짜 나쁜 생각도 많이 있는데 참 항상 긍정적인 좋은 생각만 하면서 막 뛰니까 어, 굉장히 뛰고 나서 좋더라고요. 기분이 상쾌하고.
매사에 그냥 좋은 것만 생각하고 좋은 쪽으로 자꾸 행동을 하려고 그러고, 또 남한테 안 좋은 모습 보이기 싫고, 또 회사에 가서도 일 잘한다 소리 듣고 싶고, 매사에 그냥, 그냥 잘하고 싶어요. 그냥 우-, 이제 운동도 당연히 이제, 이제 잘하고요. 예, 그래야 우리 지금 제 가족하고 솔직히 제가 떨어져 살거든요. 양평에 살아요. 가족은 아직. 저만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가족에 대한 생각이 많이 같이 살았으면 하는데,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머니하고만 같이 살게 됐어요. 근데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가족하고 좀 떨어져 있는 게 조금 외롭긴 한데, 또, 또 여기 시골에서 사는 것도 좀 불편하긴 한데 불편한 걸 자꾸 즐기다 보니까 괜찮네요. 또 다음에 또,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즐겁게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르톤 파이팅! 안녕.